여기 기사님들 많이 오시죠?
예.
그러면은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아, 제가 지나가다가 기사님 차가 있길래 그래서 왔어요.
아, 맛있게 드시고 가시면 됩니다.
와, 이게 대박이다.
네.
아, 씨. 대박인데? 백반. 아, 이게 백반이야. 와우. 어, 내가 지금 미역도 있네. 미역 좋아하죠. 도라지도 있고. 아, 이거는 꽁치. 꽁치 같은데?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어, 다 맛있는데? <laughs> 음. 아, 여기요, 여기.
손님이 갖고 계셔.
여기. 음. 이 기사님이 왜, 왜 오신지 알겠네요. 맛있어요. 아, 네.
찌개는 오늘은 김치찌개입니다.
네. 어, 찌개가 바뀌나 보네요.
예, 매일매일.
아, 매일매일.
예.
가운데 놓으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경산에서 왔어요. 네 시간 걸렸어요, 네 시간.
<laughs> 멀, 멀리서 오셨네.
와. 네. 어디가 맛집인지 모르니까.
그냥 집밥이에요, 집밥.
네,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
예.
가성비 끝판왕. 음. 저희 이런 거 먹고 싶었거든.
<laughs>
아, 없어. 근데 찾아도 없어.
예.
초당 순두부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음. 맛있다, 다. 다 맛있어. 진짜. 아, 이건 일부러 먹으러 오겠대. 음. 오늘 맛집을 찾은 것 같습니다. 아, 밖에 기사님 차가 있죠? 맛집이야. 네. 기사님은 맛집밖에 안 가거든. 네.
아, 언제?
음, 다 맛있는데? 야, 야, 엄청나네. 아, 와, 씨. 맛집을 찾았어. 아, 너무 기뻐. <laughs> 너무 기뻐. 어, 진짜 맛있잖아요? 이 정도면? 최고지. 음. 오늘 저희 아버님이랑 강릉을 왔어. 강릉을. 와, 강릉 왔는데 어, 여기 어디가 맛있는지 어떻게 알아? 음, 그러다가 찾았어. 맛집을 찾았어. 백반. 백반인데 계속 바뀐대요. 이게 찌개가 계속 바뀐다고 하네요. 야, 이거 진짜 찐이다. 와, 대박이다 이거. 어, 먹어볼까? 음, 맛있어, 맛있어. 아, 비계도 맛있다 여기. 와, 비계 안 먹으려 했는데. 보이시나 이거? 비계도 맛있어. 와, 음. 아, 맛집을 찾아. 맛집을 진짜. 이 유튜버에게 맛집은 생명인데. 음. 이거 그냥 내가 막, 아, 이거 고소하면서 들기름이 싹 들어간, 예, 이게 토란인가 아마 그럴 거야. 음. 아, 이건 대박이다 진짜. 생선 나오고 육해공이 다 나오네. 한번 먹을까? 음. 딱 집에서 먹는 맛. 아, 약간 갓김치 맛이 나는데 이거 살짝.
어.
와, 대박인데.
짜장.
아, 보이시나요? 아우, 엄청나죠? 강릉에 오시면 여기는 필수 코스로 오셔야 돼요. 강릉역이랑 되게 가까워. 음. 그냥 강릉에 왔는데 어디서 먹을, 뭘 먹을지 모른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로 오셔야 돼요. 왜냐, 너무 맛있으니까. 음, 이유는 단 하나, 너무 맛있으니까. 야, 어떤 것 같아요?
물을 먹, 물을.
음. 아마 유튜브에 한번 출연해요. 응? 유튜브에 한번 출연해. 저희 아버님이세요. 네. 어떻게 보면 여행 아닌 여행을 왔는데 저희 아버님이시고. 맛 어떤 것 같아요, 아빠? 다 맛있지 않아요, 진짜? 와, 진짜 찐맛집이야 여기는. 최고야. 보이나 이거? 와. 그 아버님이 연세가 이제 팔십이 다 돼가요. 어떻게 보면 아들과의 여행 아닌 여행이 됐어요 지금. 음, 제 아버님이 돌아가시면 유튜브를 항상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 한번 음식점에 갔는데 살아 생전에 계신 모습을 찍어줘서 되게 고맙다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왜냐면 그 영상을 항상 볼 수가 있잖아요. 예. 저희 친구 아버님도 다 이제 돌아가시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이제 약간 음, 알게 모르게 살짝 마음의 준비들? 약간 그런 게 좀 있죠. 예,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잘 모르는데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좀 별거 아닌 걸 좀 눈물 흘리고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먹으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발음이 좀 셀 수 있는데 이해하시고 이해하시고. 아 진짜 어떻게 다 나오냐 어떻게. 아 미쳤다. 다 나오지? 진짜 맛있잖아요 여기? 찐맛집이야.
괜찮지?
아 진짜 찐맛집이야 여기는. 기사님이 오는 이유가 있다니까. 기사님이 괜히 맛없는데 안 온다니까.
음, 심지어 깨끗해. 음, 비닐로 다 돼 있어. 그리고 김치찌개 되게 부드러워요. 고기가 되게 부드럽고. 여기는 회전율이 빠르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어. 진짜로. 보이시나요? 음. 근데 가시는 조심해야 돼요. 무에 걸리면 이제 바로 이비인후과 가야 돼. 아, 개인적으로 꽁치 좋아하는데 꽁치를 여기서 먹을 수 있다니. 아, 꽁치 맛집이야 이거 완전. 그리고 김치찌개 맛집이기도 하고 최고네.
좀 무지지.
음, 무에 무의 즙이 잘 스며 있어. 잘 스며 있고. 아, 고기 너무 맛있다 진짜. 어우, 깊은 맛. 아, 끝났다. 강릉 오시면 무조건 드시고 가세요. 그냥 딴 거 없어. 무조건 드시고 가셔야 돼요. 그냥 강릉에 맛집을 모르거든. 근데 맛집을 알려면 기사님이 있는 데로 가면 돼요. 아니면 기사님한테 뭐가 여기 근처에 뭐가 맛있어요 물으면 대부분 다 기사식당. 여기 사시는 분들이니까 가성비 좋은 데를 가시겠죠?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여튼 시간 있으신 분들 오시고 주소랑 그다음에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전화해서 확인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예림샤시 industry 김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